여러분, 제가 오늘은 팔찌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얼굴도 없이 이게 뭐야 하고 놀라실 텐데 손만 보이죠? 어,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 게 있어요. 이게 음, 일반적인 낚싯줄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낚싯줄 기억하시죠, 여러분? 요거예요. 이렇게 생긴 기존의 요 낚싯줄을 제가 이용을 했었는데요. 물론 목걸이를 만들 때나 팔찌를 만들 때 낚싯줄을 많이 이용을 하긴 하지만 사실 제가 새로이 낚싯줄을 좀 구입을 했어요. 이 낚싯줄은 뭐냐면요, 여러분. 일반적인 낚싯줄이 아니고요. 차이가 좀 있기는 한데 제가 두께를 나눠가지고 세 가지로 구입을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영 점 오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영 점 팔 밀리미터짜리예요. 이 세 가지 낚싯줄을 제가 왜 구입을 했냐면요. 낚싯줄을 가지고 팔찌랑 목걸이를 만들 때 사실은 참이라는 걸 쓴다고 했잖아요. 참장식을 쓰는 이유가 연결 때문인데 요거는 이제 검정색 줄이에요. 어, 이걸 구입한 이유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구입을 한 건데요. 요 팔찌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굳이 참이라는 걸 넣을 필요가 없어요. 장식 필요 없이 그냥 묶기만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요 줄이 바로 이 낚싯줄이에요. 그래서 제가 두께에 따라서 세 가지 종류를 구입을 했는데 요거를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팔찌의 재료가 뭐냐면요. 여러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진주예요. 어, 그냥 진주라고 하면 동글동글하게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진주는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양식 진주도 있고요. 담수 진주도 있고요. 진주 모양을 그냥 본땅 공장에서 만든 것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사이즈도 좀 작지만 모양도 좀 오돌토돌하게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 진주는 우리가 목걸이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기 때문에 팔찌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사이즈가 좀 작아서 두꺼운 걸로는 만들기가 좀 그래서 이 얇은 어, 낚싯줄을 이용해서 만들려고 하는데요. 낚싯줄이 생각보다 어, 종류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그리고 보이세요? 쭉, 쭉 요렇게 늘어나는 탄력이 있어서 요거는 굳이 참장식이나 이런 걸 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이거를 구입을 했어요. 왜냐면 끄트머리에다가 참장식을 하게 되면 물론 장식이 예뻐요. 예쁘기는 한데 이거를 일일이 계속 그 장식을 넣어가지고 하려고 했더니 좀 빨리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만들어서 창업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생각해 냈습니다. 그냥 혹시라도 탄력 있는 실을 팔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게 낚싯줄이 팔더라고요. 요렇게 탄력이 있어서 늘어나기 때문에 이 팔에 요렇게 걸어봤을 때 좀 적당히 늘어나서 이 손이 요렇게 빠질 정도? 요 정도 길이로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처음에 넉넉하게 길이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제 팔이 원래는 팔찌로 했을 때 사십팔 센티미터?
어, 아, 이, 아, 사십팔 센티미터는 목걸이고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좀 많이 길어요. 센티미터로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잡았을 때는 요게 꽤 길잖아요. 그런데 이 주먹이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되는 정도여서 그 정도로 하려면 조금은 길게 잡아야지만 주먹이 들어왔다 나왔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요 정도 길이로 잡으려고 하는데요. 이 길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요? 우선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잡은 다음에 제가 해보고 너무 길다 싶으면 자르면 되니까요. 삼십 센티미터로 해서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너무 편한 거는 이렇게 쭉쭉 늘어나니까 마지막에 그냥 매듭만 잘 지어주시면 돼요. 제가 길게 잡은 이유 아시겠죠, 여러분? 마지막에 매듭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색깔이 조금 여러 가지인데요. 약간 분홍빛을 띠는 것도 있고 아이보리 색상도 있고요. 요거는 진주 중에서도 흑진주에 가까운 거라서 색깔이 좀 진해요. 그리고 이것도 핑크 색상이기는 한데 조금 진한 핑크 색상에 해당합니다. 이거를 그냥 제가 쭉쭉 하나씩 끼워 볼게요. 뭐 끼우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요게 지금 알이 작아가지고 이 줄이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어, 알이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이 줄이 가장 그나마 얇은 줄이라 영 점 오 밀리미터인데요. 요걸로 해가지고 종류별로 하나씩 그냥 끼워 볼게요. 여러분도 집에서 하시기에는 사실 이거 실깨기 하는 것도 눈도 안 보여 죽겠는데 무슨, 어, 이런 거를 해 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저도 좀 조심스러워요. 왜냐면 저도 이제 노안을 바라보는 사십 대다 보니까 이게 실깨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제가 요즘 집에서 이것저것 취미생활을 많이 하는데요. 십자수 할 때도 바늘이 워낙 작으니까 바늘 귀를 낄 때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자, 지금 제가 어, 종류별로 하나씩 넣었어요. 하나씩 넣었는데 이걸 그대로 반대쪽으로 한번 반복을 해볼 거예요. 이쪽은 사실은 이렇게 하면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한쪽은 잡아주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끼웠던 걸 순서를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조금 순서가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서, 자, 끼웠던 걸 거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실깨기는 어렵지는 않은데요. 이거 그냥 쭉쭉쭉 끼기만 하면 이게 팔찌가 돼 라고 하시는데 맞아요. 팔찌는 그렇게 만듭니다. 제가 예전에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뭐 하냐고 물어봤더니 진주 목걸이를 만든다고 해서, 아니 진주 목걸이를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꿰요? 그랬더니 그럼 사람이 손으로 꿰지 이걸 공장에서 기계로 하겠어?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중간에 알을 하나 넣어가지고 다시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엔 반대쪽으로 가야겠죠. 끼다가 너무 줄에 안 들어가게 작다 싶으면 좀 사이즈 큰 걸로 바꾸셔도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주가 알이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뭐 한 봉지에 한 몇십 개씩 들어있는데 천 원 뭐 이렇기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진주긴 하지만 사실 요거를 비싼 진주하고 비교할 수는 없죠. 그래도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순서는 제가 정한 거니까요. 여러분도 집에서 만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놓고, 아, 나는 이 순서로 끼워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대로 그냥 끼시면 될 것 같아요. 팔찌 만드는 데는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되니까 제가 이거를 조금 빨리 돌리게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처음 시작하는 부분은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했고요. 마지막에 제가 다 완성된 부분을 잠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거의 마무리 단계까지 했고요. 이 끝부분이 지금 하얀색으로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 까만 거를 하나 더 넣어가지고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이시죠? 요거를 하나만 더 넣으면 어느 방향에서 봐도 똑같을 것 같아서 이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마지막 하나를 꿰고 묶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끄트머리를 연결하는 천장식이나 이런 게 필요 없기 때문에, 자, 요렇게 만들면 제 팔에 들어가는지 한번 껴봐야 되잖아요. 요렇게 끼고 나서 이렇게 살짝살짝 늘어나는 것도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매듭짓기를 해야 되는데요. 이거는 어렵진 않죠, 여러분. 요렇게 그냥 끄트머리 보이세요? 그냥 이렇게 묶어주면 되고, 한 번만 묶으면 풀리잖아요. 당연히 풀리죠. 그래서 좀 짱짱하게, 어, 누르지는 마시고요. 이거를 너무 당기거나 그러면 짧아질 수 있어서 이렇게 두 번, 혹시 몰라서 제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세 번. 자, 세 번을 묶었지만 사실 이 끝부분은 그렇게까지 심하게 표가 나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가위로 그냥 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잘 보이도록 제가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팔찌가 <laughs> 너무 예쁘네요. 보이세요? 진주 팔찌예요. 별, 어, 솜씨 없이, 제가 똥손까지는 아니지만요. 그렇게 대단한 솜씨를 부리지 않았지만 색깔을 좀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넣으니까 되게 자연스럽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원래 끼고 있던 이 팔찌처럼 그냥 쭉쭉 늘어나는 거여서 사실 이렇게 팔에다가 쏙 끼면 돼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간단하게 팔찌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여기 원래 가지고 있던 팔찌들하고 사실 같이 끼는 것도 괜찮고요. 요즘엔 이렇게 레이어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끼잖아요. 이 색깔을 이렇게 해가지고 진주를 가운데다 껴서 이렇게도 좀 산뜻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하나만 하고 다녀도 괜찮고요. 팔찌로 하기에 손색이 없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팔찌를 하나 또 만들어 봤고요. 어, 되게 편안한 거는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늘어나는 실, 요거 되게 저렴해요. 한 일, 이천 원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도 재료 집에 갖고 계시는 게 있다면 이 실만 구입하셔서 요렇게 실꿰기만 한번 하시면, 네, 실은 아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검색을 하실 때 낚시줄로 검색을 하셔야지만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낚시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면 진짜 뚝딱 재료 그렇게 많이 안 들었어요. 이거 어, 색깔별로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렇기는 했지만 나는 한 가지 색깔밖에 없어요 라고 하시면 한 가지로 하셔도 예뻐요. 색깔을 잘 고르셔가지고 하신다면. 그래서 요거 개수가 다 해도 한 삼사십 개 정도니까 요 정도면은 사실 원재료로 했을 때 한 천 원 조금 넘을 정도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서 진주 팔찌입니다 하고 한 오륙천 원에 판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어, 너무 쉽게 팔찌를 만들어서 기분이 되게 좋네요. 원래 끼던 거하고 이렇게 레이어 해가지고 끼고 다닐게요. 오늘 저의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